임플란트 수술 후 잘못된 관리 방법으로 재수술을 받아야 하거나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주의사항을 꼭 숙지하시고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수술 후 지혈거즈는 2시간 정도 물고 계셨다 뱉어주세요. 발치 후에 물려주는 거즈는 상처 부위를 압박하여 지혈하는 역할을 합니다. 힘들더라도 2시간 정도는 수술 부위가 압박될 정도로 거즈를 물고 있어야 지혈이 됩니다. 수술 당일과 다음 날까지 냉찜질을 많이 해주세요. 만 48시간, 즉 2일간은 냉찜질을 해주셔야 됩니다. 냉찜질은 염증과 붓는 것을 완화시키고 지혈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처방된 약은 시간에 맞춰 다 드셔야 합니다. 처방해드리는 약에는 염증과 통증, 붓기를 줄여주는 항생제와 진통소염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염이 생기지 않도록 약을 잘 복용해야 합니다. 처방약을 먹어도 통증이 심할 경우에는 타이레놀 같은 진통제를 함께 드시면 진통 효과가 더 좋습니다. 수술 당일날은 침을 뱉거나 빨대로 빨지 마세요. 침과 피는 뱉지 말고 그냥 삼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침과 피를 자꾸 뱉어내게 되면 지혈이 방해되기 때문에 완전히 피가 멈출 때까지 피와 침을 삼켜주세요. 빨대로 빨거나 심하게 물양치를 할 경우에 수술 부위에 영향을 주어 다시 피가 날 수 있습니다. 2일간은 뜨거운 음식이나 목욕, 사우나, 심한 운동은 피해주세요. 이는 혈액순환을 빠르게 하기 때문에 지혈을 방해하고 상처를 붓게 만들 수 있습니다. 수술 부위는 혀나 손으로 건드리지 마시고 실을 뺄 때까지는 반대쪽으로 유동식을 드세요. 또 양치 시 칫솔이 닿으면 실밥이 터질 수 있으니 실로 꿰맨 부위는 칫솔이 닿지 않게 해주세요. 수술 부위를 자극하면 출혈이 생기거나 소독되지 않는 손과 음식물로 인하여 염증이 생길 수 있으므로 만지지 말고 자극하지 말아야 합니다. 상악동 수술 후에 코피가 날 수 있습니다. 코를 세게 풀지 마시고 가볍게 닦아만 주세요. 뼈이식을 동반한 상악동 거상술을 진행한 임플란트 수술 시 상악동의 점막에 자극이나 상처를 주어서 출혈이 생기고 피가 코로 나올 수 있습니다. 보통은 정상적인 반응이라 볼 수 있으며 대부분 일주일 내에 멈춥니다. 상악동 부위에 수술을 하는 경우에 특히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코를 세게 풀거나 입을 막고 기침을 하거나 뭔가 세게 빠는 등의 코의 압박이 높아지는 행동은 피해야 합니다. 코 점막이 찢어져 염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술 후 2주간은 흡연, 음주를 절대 삼가해 주세요. 술과 담배가 안 좋다는 것은 당연히 아시겠죠? 뼈 이식을 한 경우에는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담배 연기가 직접 상처를 자극하고 담배를 빠는 행위가 지혈이 되는 것을 방해합니다. 담배는 혈액순환을 방해하여 상처가 아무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꿰맨 부분이 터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술 후 일시적으로 감각이 둔해질 수 있습니다. 다음 날까지 마취가 덜 풀린 느낌이 지속될 경우 치과로 연락해 주세요.